We gonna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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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 till we fall. They say we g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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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와, 장난 아니야.
future at all.
야, 이거. 안녕하세요.
They wanna keep us out, can't hold us down anymore.
저희들은 지금 이월드로 가는 중입니다. 황미님입니다.
이현입니다.
이따가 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서로 골라주기 머리띠 중. 우와, 비싼데?
5,000원?
아야!
오야.
8,000원이야, 아야.
와.
8,000원이야.
어떤 게 이쁘? 야, 나 오바야. 야, 이런 거.
귀여운데?
나 진짜 추천해주는.
너 저거 어때?
유니폼인데요?
이거?
어.
이거 하라고?
<laughs>
이거는?
아니, 내가?
어. 미키.
한번 해보자. 근데 나 머리띠를.
어.
아. 야, 미안해.
네가 해보라며.
야, 미안하다. 이거 빵실빵실한 게 귀엽지 않냐? 이거 잠시만 들어줄래?
아니면은, 넌, 네, 알겠습니다.
별론데요? 그쪽 반응 보고 말한 겁니다.
현실적인데?
그쪽 반응 보고 말한 거예요.
나는 그러면은, 지민이 거를 골라줄게.
야, 예쁜 거 골라.
이거 괜찮지 않냐? 약간 미끄러져서 그렇지?
아니야, 더 예쁜 거 해.
나 더 예쁜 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잘 어울리지 않냐?
잘 어울리긴 해.
맞지?
아니면 이런 것도 네 잘 어울릴 것 같아.
알겠어.
한번 써봐.
나 동물 머리 따고 싶다, 나.
맞아. 이거 좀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laughs> 귀엽다!
귀가 너무 큰 거.
<laughs> 너무 웃긴데?
근데 나 이거 파란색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어. <laughs> 그냥 써본 거였는데. 웃겨서.
아니, 우리 예쁜 거 사자.
응.
예쁜 거.
예쁜 거 사자.
열심히 고르는.
아, 이상해. 나는 약간 벌어진 거 아닌 것 같아.
하고 나왔습니다.
예.
예. 저는 오늘 에일리언입니다. 제 앞에는 고양이, 지민이. 에스컬레이터라서 위험해서 못하겠네요.
뭐야, 이게 입구 길이야?
제가 후면을 할 줄 몰라서 직접 뒤돌았습니다.
야, 뭐야. 이거 나 반짝거리고 있었어?
꺼줄까?
몰랐어.
나 이거 치면 되는 줄 알았어. 아, 이게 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야, 영상 찍었다. 오케이.
왜?
정의구현?
<laughs> 오늘도 조성민 머리.
왜? 아니, 난 이게 치면은 켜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아, 근데 왜 자꾸 <laughs> 저희가 지금 뭐 타러 가고 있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이킹!
바이킹.
성민님은 겁쟁이에요.
갑자기요? 아닙니다, 여러분.
놀이기구 못한대요.
아, 바이킹을 제가 어떠한 그런 좀 느낌이 있어가지고
장 뜨는 기분. 그 맛으로 타는 거죠.
그 맛으로 타는 겁니까?
당연하죠. 그걸 느끼라고 타는 거죠. 줄이 하나도 없어요. 눈치 게임 대성공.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줄 하나도 없어.
그럼 제가 바이킹 타고, 손님 저희가 바이킹 타고 어떤 느낌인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안녕!
안녕.
아, 여러분, 진짜 타고 왔어요. 아,
성민이는 겁쟁이에요.
아!
갑자기, 야, 탔잖아.
성민이 한 리액션 따라해줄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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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잠깐만, 잠깐만. 야, 이러면은 또 영상에 계신 분들이 오해하신다니까.
혼자 소리 질러요, 혼자, 혼자.
와, 잠깐만. 와!
아, 재밌다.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야, 잠깐만. 와. 이 바이킹을 탔잖아요.
네.
바이킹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꿀잼.
꿀잼.
꿀잼. 저도 꿀잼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왕꿀잼 타러 갑시다.
왕꿀잼 한번 갈까요?
이제 진짜 왕꿀잼, 왕꿀잼.
자, 왕꿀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고. 와.
아.
오케이.
이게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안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와! 되나? 오빠 안 돼. 수현님 건 잘 되나봐요. 지민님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아직도 가끔 네 생각이 나. 어렵게 전화를 걸어볼까 생각이 들 때도 많지만 Baby, I know it's already over. 아무리 원해도 너는 이제 이미 끝나버린 지난 날의 한편의 영화였었단 걸 난 마지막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잘 지내라던 그 목소리 다.